한국은행에서 이제 씨비디씨가 이제 차질 없이 준비될 거다.
네네.
내년 유월까지는 모의 실험이 완료된다라는 내용이 나왔었는데요.
음.
한은에서는 뭐라고 말하느냐? 우리 한국에서 구체적인 씨비디씨 도입 시기는 발언하기는 어렵다.
네네.
하지만 한국이 원한다면, 한국은행이 원한, 원한다면 언제든지 도입을 하기 위해서 연구를 해놓는 거다라고 답변했습니다.
네네. 아, 뭔 말이야.
어, 언제 할지는 말할 순 없지만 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게 준비만 해놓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어. 그냥 한단 소리잖아.
음, 한다는 소리죠, 그게. 여러분 보십시오. 역시 이제 위에 계신 분들은 말을 돌려서 하시는데 결국엔 한다는 소리입니다.
네네. 아니, 국장이 나와가지고 발행 뭐 사실 확률 낮다라고 얘기했지 안 된다고는 얘기 안 했거든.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고, 우리의 씨비디씨는 이제 카카오톡에서 만든 클레이튼 네트워크 내에서 열심히 준비 중이다. 그러면 예전부터 지금까지 연구해온 클레이튼 네트워크를 통해서 씨비디씨가 발행될 확률도 존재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미국 씨에프티씨 위원장이 미국의 디지털 달러 개발이 너무 느리다.
어.
미국에서도 디지털 달러 개발을 엄청나게 진행하고 있는데 빨리빨리 내놓으라고 할 정도로 지금 많은 나라들이 씨비디씨를 열심히 개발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사실 그러니까 해외에 이제 다녀보신 분들이나 외국에 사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현금을 송금할 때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며칠씩 걸려요.
음.
제가 아프리카에 있을 때는 이제 한국에다가 달러를 송금하면 진짜 뭐 보름씩 걸리고 늦으면 한 달씩도 걸립니다.
그쵸? 음.
사실 그래서 무역하거나 이런 뭐 이제 수시로 해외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사실 현존하는 화폐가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하지만 이게 디지털화 된다라고 한다면 좀 간편하게 전송이 되기 때문에 사실 엄청나게 좋은 히트 아이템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거기다가 기존에 있는 화폐 같은 경우는 현금이 있기 때문에 사실 자금 세탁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취약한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음.
하지만 디지털 달러로 가게 되면은 이런, 어, 자금 세탁 부분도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이제 디지털 화폐로 변하지 않을까. 사실 한 가지 화폐가 백 년 이상 유지해온 역사가 거의 없는데 달러가 이제 맥심을 찾죠.
음.
그래서 달러가 이제 세계 기축통화가 돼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이 백 년을 꽉꽉 채웠기 때문에 항상 화폐는 다른 형태로 변했거든요.
네.
이번에는 지금 디지털 형태로 바뀌는, 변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디지털. 네, 그런 것처럼 이제 미국에서도 열심히 디지털 달러 개발하는데 우리나라가 안 하겠습니까? 지금 열심히 빙빙 돌려서 말하지만 우리나라도 씨비디씨가 등장할 것이다 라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